아이씨. 왜 또 풀에 걸어가지고. 아이고, 풀 왕창 걸어갖고 옵니다. 아이고, 야, 이거 칠자다, 칠자. 아, 칠자가 뭐야? 일 미터다, 일 미터. 우와. 어, 어, 힘들어. 와, 씨, 이거 이 정도도 힘든데. 아이고, 아이고. 어이구, 햇빛 뜨겁네. 아이고, 걸었어. 짜, 짜치네. 이제 큰 놈 안 나오고 짜치만 나오네. 어, 알아. 무거운데? 짜치 아닌가 본데? 야, 그거 박으면 안 돼.
그 박으면 안 돼. 으휴, 씨발 무거웠네. 이거까지 끌고 오니까 더 무겁네. 으이구, 풀까지. 풀을 감으세요? 풀을 감으셨어요? 아이, 또 이거 어떻게 뺀대야. 풀은 왜 안 때려봐, 씨. 에휴. 으. 어, 주댕이 크네. 응? 주댕이가 크세요. 역시 이거는 한, 한 뺨 삼십일 정도? 한번 재보겠습니다. 줄자를 하나 사든가 해야지 이제. 어, 삼십사. 삼십사 정도 돼 보입니다. 맨 끝에, 아우, 담, 아우, 담 걸려. 맨 꼬리 끝에 맞춰서. 오, 이거 삼십, 삼십오? 어, 다시 재볼까? 삼십오. 삼십오 정도 됩니다. 삼십육? 입 다물고. 삼십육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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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이씨. 깜짝 놀랐네. 에이, 삼십육.